그 예수, 팔 일 만에 할례를 한 예수를 성전에서 보고, 아, 나를 구원시킨 예수님이시구나. 영광의 빛이구나. 이걸 봤어요. 요새 신천지가 <laughs> 이만희가 빛이라 그러는데, 보혜사라 그러는데, 요즘 신문 보니까 그 부인 이인자가 이만희에 대해서 다 실토를 하더라고. 예? 그게 무슨 빛입니까? 보혜사입니까? 나한테 신천지 만나가지고 신천지 세 명을 카트를 시켰어. 완전히 젖어버렸어. 어? 좀 심한 말로. 내 앞에 나타나지를 못해요. 처음에는 부드러우니까 목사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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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로교 목사님으로 오더라고. 셋이, 하나는 기자고. 처음에는 이제 다 탐닉을 해봤어요. 그러면 나중에 내가 딱 질문한 게, 이만희가 보혜사냐? 예. 둘은 아니라고 그래. 둘은 아니라고도 안 하고, 응? 숨기는데 하나 이제 저, 응? 전도사가 하나 있는데 어디 센터에서, 응? 최고인가 봐, 가르치는. 그분을 딱 이제 안 되니까, 둘이 안 되니까 그거를 또 붙였어. 그래서 내가 이만희가 보혜사요? 네, 보혜사 맞습니다. 당신 가. 내 앞에서 꺼져. 네, 보내버렸습니다. 연락도 안 해. 그러니까 영광의 빛을 받으면 보이는 거예요. 사람을 봐도 보이고 다 보이는 거예요. 모른 채 하는 거지. 그런 주님을 아시는 여러분 되시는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, 김진우 목사님이 신년도에 한경진 목사님을 만나러 남한산성에 가셨어요. 그래 여러 목사님이 굵직한 이제 목사님들이 가가지고 <clears throat> 신년 인사차 갔는데 끝나고 목사님 고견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. 그러니까 한경진 목사님이 목사님들 예수님 잘 믿으세요. 그리고 그게 이제 고견이라고 이제 신년도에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목사 서넛이 이제 오면서 참 도망 들리셨나 봐. 뭐 목사한테 예수 잘 믿으라고 그랬대요. 예?
그러고 이제 집에 왔대. 집에 왔어요. 가만히 생각해보면 목사가 예수 잘 믿는 것이 최고지. 다른 구견이 어디가 있어? 예수 똑바로 믿는 것이 최고 아닙니까? 그래야 영광의 빛을 받지요. 그래서 나중에 회개했답니다. 정말 예수 잘 믿어야지. 그게 최고인 거지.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빛은 이사야 삼십 장 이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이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니라.